Proscribe, 금지하다. 야, 이 TV 프로는 19금이니까 이 프로를 scri, proscribe. 그래서 proscribe, proscribe. 그래서 금지하는 거예요. 너는 안 돼. 이거 봐선 안 돼. Proscribe, proscribe, 금지하다. 자, ebb, 약해지다, 쇠퇴, 썰물. 자, ebb, 애가 부러워요. 왜? 자신은 몸이 약해지니까 팔팔한 젊은이가 부럽죠? 그래서 애가 부럽다. 아, 나는 약해지는구나. 쇠퇴, 그리고 약해지는 것 중에 또 썰물도 있죠? 자, ebb, 약해지다, 쇠퇴, 썰물. Ebb, 약해지다, 쇠퇴, 썰물. 자, gape. 자, 개가 입을 떡 벌리고 이야, 내가 먹을 게 이만큼이나 있어 하고 놀라서 입을 딱 벌리고 바라보다예요. 개 입, 개가 입을 딱 벌리고 바라보고 있죠. 놀라서. 그래서 또 떡 벌어져 있다의 뜻도 있어요. 그래서 gape, 놀라서 입을 딱 벌리고 바라보다. 그리고 떡 벌어져 있다. 자, sheen. 자, 광채, 광택. 나이가 쉰이 되니까 머리가 다 빠져서 광채, 광택이 나요. Sheen, 광채, 광택, sheen. 자, ameliorate, 개선하다. 밀려, 마을이 불도저에 밀려서 새로운 신도시로 개선됐어요. Ameliorate 하면은 등급이죠. 그래서 밀려서 등급이 한 단계 뭐 개선됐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. 그래서 개선하다, 불도저로 밀려서 개선되다, ameliorate, 개선하다. 자, flora, 특정 식물군을 뜻합니다. 그래서 자, 이거는 여러 식물군 중에서 풀 속으로 넣어라, 풀로 넣어라. 아, 여러 식물군 중에서 풀로 넣어라, flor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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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에 넣어라, flora. 그래서 특정 식물군이에요. Flora, 특정 식물군. 자, insomnia, 불면증입니다. 자, 인삼 먹으면은 기운이 뻗쳐서 잠이 그렇게 안 와요. 그러니까는 말똥말똥한 애를 갖다가 뉘어가지고 재우는 중이에요. 자, 인삼 뉘어. 인삼 먹으면은 뉘어야 돼요. 왜? 불면증 때문에 잠을 못 자니까. Insomnia, 불면증. 자, eerie, 섬뜩한, 기괴한. 이리 와. 섬뜩하죠. 기괴하죠. 그죠? 그래서 eerie, 섬뜩한, 기괴한. 자, 복습이에요. 자, proscribe, pro, 그 pro, scribe, 금지해. 너는 봐선 안 돼. 금지하다. Ebb, 애가 부럽다. 나는 약해지다. 쇠퇴, 썰물. 자, gape, 개가 입을 딱 벌리고 놀라서 딱 벌리고 바라보다. 떡 벌어져 있다. Sheen, 쉰이 되자. 쉰, 50이 되자. 광채, 광택.
자, ameliorate, 밀려, 불도저에 밀려서 신도시로 개선되다. Flora, 자, 풀에 넣어라. 여러 식물군이죠. 식물군, 특정 식물군. 자, insomnia, 인삼 먹으면 잠 안 온다 그래서 기운이 뻗쳐서 그래서 뉘어놨죠. 그래서 불면증. 자, eerie, 자, eerie와 기괴한, 섬뜩한. 자, 테스트예요. Proscribe, 금지하다. Ebb, 약해지다, 썰물, 쇠퇴. Gape, 놀라서 입을 딱 벌리고 바라보다, 떡 벌어져 있다. Sheen, 광채, 광택. Ameliorate, 개선되다. Flora, 식물군이죠. Insomnia, 불면증. Eerie, 섬뜩한, 기괴한. 자, 어때요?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?